어이구. 아우.
자, 육십 번 지 육십 번 잡아야지. 육십 번.
앞을 가려, 앞을.
Nice!
오케이.
은미 언니 nice!
충분히 쉬세요. 언제 들어가야 될지 모르니까.
<laughs> 아니, 너무 이거 혹사시키는 거 아니에요?
위기가 오면 바로 들어갈 거야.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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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와, 들어와. 집중해, 집중해. 왜? 경훈 들어가. 경훈 일단 들어가. 경훈 들어가. 은진 나와, 은진 나와, 은진 나와.
Nice! Nice!
민주 좋아. 홀딩. 뭐 쥐, 쥐가 났다고?
아이고.
정말 내리고 있으라 했잖아. 경훈 제일 뒤에서 잘 받아줘야 돼. 잘 받아줘야 돼. 강하게 차, 괜찮아.
Nice! 아, 은미 언니 nice!
Nice.
Nice! 제이 언니!
가운데 수비가 깨져. 커트. 그렇지, 경훈이 nice.
Nice. 나가.
와, 제이 언니 nice!
커트. 그렇지. 어, 혜연아 좋아.
Nice.
삼 초, 삼 초, 삼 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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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케이.
엄지님 nice!
오케이, 돌아.
좋아. 아, 어우, nice.
좋아.
엄지님 nice. 힘들면 말해요. 바꿔드릴게요. Nice!
Nice. 아이고.
Nice! Nice! 엄지 최고!
가운데, 가운데.
양희은, 양희은. 양희은 최후방으로 갈 거야. 좀 이따, 좀 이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혜윤, 혜윤, 세빈, 송이 다 준비.
화이팅! 집중! 집중!
혜윤 어디로 갈 거냐? 혜윤이
집중! 가자!
Nice.
아, 혜윤이 nice!
오.
완전 밀었는데!
알고 있다고 이 배신애야.
아니, 우리 프리킥을 몇 번이나 받았는데!
저거.
괜찮으신가요? 혜수 괜찮아?
송이, 세빈, 송이, 세빈.
저기 필드라서.
파울이라고 이거?
에이, 골대 쪽으로 붙여. 아니다, 해지가 해, 해지가.
들어가, 들어가면은 원래 포지션 그대로 들어갈 거야.
해지가 한번 해봐.
너는 너만 뛸 수 있어. 겨우는 올려.
해지 직접이야, 직접.
지희랑
얼굴 가려, 얼굴.
오케이. 오케이, 핸들이 핸들. 오케이, 페널티.
지, 지, 상희, 민주. 지, 상희, 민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야, 효은, 효은, 효은 포워드 계속 올라가, 올라가, 공격 올라가. 괜찮아. 얘네 벌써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아.
맨 뒤. 겨운이 가운데. 양희은 공격 가담 자제.
한 골로 역전이야.
답장, 답장.
<laughs> 집중해, 집중.
오케이. 보고. 뒤에 노, 뒤에 노는 거 절대만 해도 막 붙지 않아도 돼.
솔리드 화이팅! 아, 잠깐만요.
돌아 생각. Good. 앞에, 오케이, 됐어.
혜윤 좀 더, 좀 더 쳐줘야 돼. 좀 더. 혜윤.
혜연 뒤로 가. 혜연, 혜연, 혜연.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아.
오.
된다, 된다.
은진, 은진 아예 안 돼?
된다 했다. 오히려 지금 우세하고 있어.
괜찮아? 진짜 괜찮아?
이제 넘어왔다.
이어 그대로 이어가고 힘든 사람 얘기해. 괜찮으니까.
힘들면 얘기해요.
오케이, 걷어도 돼요. 오케이, good.
은지 언니 나이스.
자, 사람 보고 지금 봐야 돼. 한나 거기 갈 필요 없어. 내려와.
오우.
해, 해, 해.
나이스. 나이스. 가자. 아. 아. 미쳤다. <laughs> 미쳤다, 진짜. 와. 우! 진짜 미쳤다. <laughs>
효은, 효은, 은진하고 바꿔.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일단 뛰고 준비하고 있어, 준비.
오케이, 오케이.
은진 똑같이 제일 뒤로 갈 거야.
맨 뒤에 있는 거 봐야 돼요.
공격으로 안 가.
아까, 아까도. 기다려. 지금 가지 마. 지금 갈 필요 없어. 지금 가자. 이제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다시.
오케이.
그렇지. 오.
괜찮아, 자리 봐, 자리. 한나 내려와.
혜윤이가.
내려가라고, 내려가라고. 거기 올라가는 거잖아. 오케이, good.
나이스. 좋아. 찬스! 찬스! 해결해, 그냥! <laughs> 아, 왜 망설여. 어.
은진 일어나서 계속 몸 풀고 있어. 앉아있지 말고.
힘들면 바꿔 얘기해줘.
아니, 뛸 수 있어, 확실히? 근데 힘이 왜 난 거야?
깽깽이로 간다 해.
집중해, 집중!
오케이, 우리 거. 한나가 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십일 번, 십일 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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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주지 마.
사람 한 명씩 잡아봐, 한 명씩 잡아봐.
어, 골대 쪽으로 가면 괜찮아.
<laughs>
형, 형, 경훈아, 형!
겨운이 거야.
은진, 우리 장갑 하나 더 있어? 골키퍼 장갑 하나 더 있어?
견! 아! 와. 혜윤아, 때려! 좋다! 어.
오케이.
솔리드 골 좀 한번 넣어보자.
가운데, good.
어.
우리 거야, 우리 거. 은미가 차, 은미가.
십오 분, 십오 분.
해지 보고 멀리 차봐.
힘들어. 오 분, 육 분 남았어, 육 분 남았어. 가자, 가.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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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오! 아! 아, 아쉽다.
겨운아, 겨운아.
유연하네. 반 접히네.
Referee 키퍼 교체 좀 할게요. 키퍼 교체. 아, 은하, 은하 장갑 벗고 필드로 들어갈 거야. 효은, 효은 아웃.
아, 오른쪽이야.
혜윤 하나 올라오고, 겨운이 제일 위로, 겨운 제일 위로.
<laughs>
겨운 good, 효은 good, 좋았어.
힘들면 바꿔, 제이. 괜찮아. 또 바꿔 넣어줄게.
어우. 혜윤아 해!
해봐.
아우!
밟아.
나이스!
나이스, 은하 good!
암컷.
혜윤, 혜윤, 혜윤 차, 혜윤 차.
됐다.
좋다. 아.
좋아, 낮고 빠르게.
나이스.
혜윤, 혜윤 하나 더, 하나 더. 아, 우리 아니야?
골킥, 골킥.
다 집중해야 돼.
집중.
하나 더 넣자, 하나 더 넣자.
좋아.
시간 많아, 더 넣어야 돼.
좋다. 아이고. 나이스. 열렸어.
해결, 해결해.
열렸어.
패스나면. 그렇지.
아우. 좋았어. 좋아.
해, 우리 거야. 해, 바로 해.
사람, 사람 답이잖아, 다.
좋아, 좋아. 혜연 좋아.
마주봐.
솔리드 집중.
자, 사람 하나씩, 사람 하나씩.
집중해, 집중해.
알아, 알아. 골대 쪽으로 강하게, 강하게.
나이스.
자, 계속 밀어내, 밀어내.
어우. 혜연 계속.
천천히. 됐다, 됐다.
어우. 오케이.
나이스 컷.
어. <laughs> 오케이, 간다. 좋아, 좋아. 아, 겨운. <laughs>
혜윤아, 혜윤아. 혜윤이 차, 혜윤 차.
혜연이가 차.
낮고 빠르게, 낮고 빠르게.
좋아. 아유, 한 번 더. 아.
내려와, 내려와. 시간 신경 쓰지 말고 해. 얼마 안 남았어.
좋아, 나이스. 해내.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아.
자, 내려와, 혜윤 내려와, 혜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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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 내려와, 다.
오케이, 오케이. 은미가 해, 은미가 해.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자, 우리 수비, 솔리드 수비야, 수비, 수비, 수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송이가 길게, 송이가 길게. 겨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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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운 나가, 나가, 나가. 송이가 길게 살 거야. 다 올라가, 올라가. 은하 빼고, 은하 빼고, 은하만 잡아, 은하만 잡아.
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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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 나이스. 그치, 그치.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야. 아! 아쉽다, 아쉽다. 좋아, 좋아. 겨운 살렸어. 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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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 저, 저, 저. 그치. 나이스. 겨운이 골대로.
자, 은하.
Nice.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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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알아, 들어와. 제이다, 제이다.
Kick in, kick in. 버텨! 집중! 나이스.
빠싸, 빠싸, 빠싸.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슛.
나이스. 아우. 힘드네, 힘들어.
코너 수비하자.
잠궈, 잠궈! 집중!
강하게, 강하게 골대 쪽으로 다 들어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후! 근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잘 쳤다, 잘 쳤다.
아이고.